자, 함께 만드는 안전한 세상. 오늘은 자동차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시간 마련이 또 되어 있죠. 자, 한국폴리텍대학 자동차학과 교수 겸 애니카랜드 문학점 대표 고동원 명장 스튜디오에 나와주셨습니다. 자, 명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예, 명장님 바쁘게 지내시고 계시죠?
예. 예, 예, 예.
예. 그나저나 지난주에 최용선 통신원께서 명장님께 전기차의 배터리 수명과 가격에 대해서 좀 알고 싶습니다.
예.
이렇게 질문을 주셨었는데 그 부분을 명장님께서 말씀을 하시다가 시간이 다 돼서 인사를 나눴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좀 최용선 통신원의 이 질문에 답변을 좀 명장님께서 좀 이어주시면서 시작을 했으면 해가지고. 예, 예.
네. 이제 지금은 이제 친환경 자동차 관련해 가지고요.
예.
대부분 이제 관심이 되게 많거든요. 예.
친환경 자동차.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흔히 이제 전기 자동차, 수소 연료 전지 자동차 이제 이런 종류들이 있는데요.
예.
뭐 전기 자동차 관심이 많다 보니까 여기 배터리 관련 수명도 아마 궁금할 겁니다. 아마 자체가.
엄청들 궁금해들 하시죠.
예, 예, 예.
배터리가 이제 메인이니까.
그래서 배터리 어떤 수명이란 자체는 이제 제작사에서 보증해 주는 것은 8년에서 10년이거든요. 연도로 봤을 때는요.
연도로는 저기 길게 해주네요.
네.
보증을.
예, 8년에서 10년. 그 다음에 이제 주행거리에 따라서 뭐 이제 20만 킬로까지. 예. 근데 20만 킬로 지나면 어떻게 돼요? 두 개 중에 하나 이제 연도가 기준할 것이냐 아니면 키로수를 기준할 것이냐에 따라서 다르겠지만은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 중에 하나가 넘어가면 이제 초과되면 이제 서비스 못 받는 거죠.
그렇죠.
예, 예.
그렇게 되다 보니까 아마 대략적으로 8년에서 10년 정도 보시면 되고 수명은요.
예.
그다음에 이제 키로수는 20만 킬로까지 보증 수리.
예.
예, 그다음에 이제 가격 같은 경우는 차량 가격의 20%에서 40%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니, 명장님 20%까지는 제가 이해하겠는데 <laughs> 갑자기 40%는 뭡니까?
예. 예. 차량 가격 대비 이제 20에서 40%가 되기 때문에 예, 가격이야.
와, 배터리 가격이?
그러니까 보증기간이 지나면 예, 이제 실제로 소비자가 실제로 개인 부담해야 되겠죠, 자체가요.
야, 그렇네요.
예, 그래서 아마 작게는 500만 원에서 약 900만 원 정도 하신다고 보면 될 겁니다, 아마.
아, 배터리 가격이요?
예, 예, 예.
아, 알겠습니다.
예.
최용선 통신원님, 아마 앞으로 저 명장님께서 전기차 관련해서 많은 말씀을 또 해주실 것 같아서 일단 오늘 답변은 여기서 이제 일단 일단락 하고요. 그리고 오늘도 명장님 지금 게시판에 질문들이 많이 들어와서 바로 또 여쭤보겠습니다.
네. 네, 예, 예.
우리 새싹마크 다시고 오셨는데 8249님께서 안녕하세요. 저는 맥스크루즈 2017년식 사륜입니다. 주행 12만 킬로고요. 그런데 60km, 그러니까 시속 60km 이상 주행 시에 차선 변경을 하면은 차량 후미에서 찰칵하는 소리가 납니다.
뭘 점검을 해야 될까요? <laughs> 감사합니다. 최준희 드림. 아, 최준희님이라는 분이신데 찰칵 소리는 사진기 소리 아닌가요?
예.
이게 무슨 표현이신지 모르겠네.
근데 차 뒤에서 찰칵 소리 자체가 운전을 하면서 문이 닫혀 있는 상태 내에서 그걸 들을 수가 있을까요, 자체가요? 그 정도 소리 크다면 굉장히 소리가 큰데요.
예, 이게 어디서
차선을 변경하는 과정에서 실제로 어떤 기계적인 문제가 발생하지는 않거든요, 자체가요.
그러겠죠. 예, 예.
예, 예.
뭐 핸들 쪽에 뭐 이상이 있거나 그러지 않는 이상.
핸들 각도를 꺾는다 하더라도 실제로 어떤 뭐 굉장히 적은 각도에서 꺾다 보니까 차선 변경할 때는, 예.
그렇죠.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경우는 실제로 어떤 나타난 소리가 분명히 저는 기계적인 소리가 아니라고 봅니다, 자체가요.
아, 기계적인 소리가 아니고 그 뒷좌석에 뭐가 있는 거 아닌가요?
예. 글쎄요, 뭐 <laughs> 참 애매한 어떤 질문 같은데요.
<laughs> 예.
이런 경우는 직접 한번 차를 저희들이 한번 그 실차를 하면서요.
한번 저 정비소에 한번 오셔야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예, 한번 봐야, 시운전을 한번 또 우리 담당자분들이 해 보셔야 아실 것 같습니다.
예, 벌써 기능상에도 이런 자체가 뭐 차선 변경한다 해서 뭐 찰칵 소리 나거나 그런 기능은 사실 없기 때문에요.
예, 예, 예.
아마 이건 점검을 해봐야 될 상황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자, 그리고 6924님께서도 새싹마크 다시고 오셨는데, 명장님 방송 잘 듣고 있습니다. 타이어 공기압은 정상인데 타이어 경고등이 들어오는데요. 왜 그런 거죠? 이렇게 간단하게 질문 주셨어요.
TPMS 타이어 공기압 경고등 이제 전에도 한번 이런 질문을 한 것 같은데요.
아, 그렇습니까?
예. 실제로 보면 이제 타이어 공기압 규정치보다 작을 때 이제 들어오는 경우 또는 타이어 편차가 있을 때 들어오는 경우인데요.
예, 예. 예.
외관상 봤을 때는 괜찮은데 실제로 공기압이 들어온다는 자체는 압력 게이지 자체가 아마 다를 겁니다, 자체가요.
예.
그래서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실제로 운전자가 쳐다봤을 때, 공기가 빠지지 않았어 하는 거하고 실측에서 실제로 어떤 거 알려주는 자체가 틀리다는 얘기지, 자체가요.
압력 게이지. 예. 예, 예, 예. 정상이라고 하는. 예, 예. 아. 근데 지금 6924님은 공기압이 정상이라는 것은 육안으로 봐서 정상이라는 것보다는 이렇게 수치를 봤는데 다 정상이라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아닐까요?
육안으로 봐서 정상인데 경고등이 들어온다, 저는 그 뜻으로 보거든요.
아, 그래요?
예, 그러면 이런 경우는 정상이나 실제로 실측을 해봐야 되겠지만 공기압을 이제 TPMS 이제 압력 경고등이 이제 센서가 고장이 나면 점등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체가요.
예. 아, 그때 명장님께서 그 각 타이어마다 센서가 있다고 말씀하셨었죠?
예. 예, 예, 예.
그 센서 문제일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예. 그렇죠.
그러니까 <laughs> 공기압은 진짜 정상이에요.
예.
근데 센서가 망가져서 이걸 자꾸 경고를 띄우는 거죠.
예, 이런 경우 같은 경우면 공기압을 측정해 본 결과 공기압 정상이라고 했을 때는 아마 기타 부분이 이제 어떤 센서를 점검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6924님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2248님께서 주신 질문입니다.
2020년식 아이오닉 5200km 주행한 차량인데요. 어이, 뭐 새 차네요. 전기 자동차를 끌고 강릉을 가는데 주행거리가 완충시켜서 400km 이상을 주행한다고 해서 완충시켜서 1시간 30분 정도 주행을 하는데 배터리가 절반으로 뚝 떨어져서 불안해서 갈 수가 없습니다. 제작사에서 얘기하는 주행거리가 사실과 다른데 회사가 거짓말을 한 걸까요?
<laughs>
2248님이 화가 좀 나신 것 같아요, 명장님.
예. 뭐 전기 자동차 그러면 관심이 많다 보니까 이제 주행거리 보면 제작사별로 해가지고 뭐 400km 이상 뭐 주행을 한다 이제 그렇게 나와 있는데요.
예, 예.
운전자 운전 특성에 따라서 이 주행거리가 틀려집니다, 자체가요.
전기차도요?
그렇죠. 운전자 특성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이 운전자가 지금 같은 경우는 과속을 했거나 규정 속도를 넘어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좀 과속으로 이제 주행을 했거나.
예. 예. 어떤 운전 습관 때문에 배터리가 뚝 떨어질 가능성이 크다.
그렇죠. 예.
이런 말씀이시죠.
일반적으로 경제 속도 운전, 예를 들면 100km 주행한 거하고요.
예, 예, 예.
한 140km 주행한 거는 완전 다를 수가 있습니다.
아우, 다르죠. 완전 다르죠.
예, 예.
뭐 저기 저 내연기관 차들도 뭐 기름 훅훅 떨어지는데요. 뭐 140km 넘게 되면.
그렇죠. 내연기관차나 전기자동차나 마찬가지입니다, 자체가. 그래서 이런 경우는 제가 봤을 때는 주행 속도가 지나치게 좀 과속을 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요.
음, 예, 예, 예.
또 이제 제작사에서는 공차를 기준으로 해서 이제 그 키로수를 산정하거든요.
예, 예.
근데 이런 경우는 이제 승차 정원이 몇 명 정도 되지 않았나. 또 그것도 이제 고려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정원 때문에 차량 무게하고도 이제 또 연관이 있을 수 있으니까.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뭐 제작사에서 실제로 400km 주행을 한다 그러면 그건 맞습니다. 사실은요. 맞고요. 아마 지금 같은 질문은 실제로 운전자가 과속을 했거나 아니면 동승자가 몇 명 있었거나 이런 경우 아닐까 싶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예.
명장님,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지금.
또요.
시간이.
<laughs>
명장님 무슨 저기, 뭐, 저기, 시계를 빨리 가게 하시는 그런 재주가 있으신 것 같아요. 아, 금방 가, 시간이.
예. 예.
아, 참, 명장님 그냥 아예 그냥 매주 수요일 날 1부부터 나와 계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명장님.
글쎄,
1부 때 질문 2개, 2부 때 질문 2개.
예.
이렇게 해가지고 또 더 추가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글쎄, 뭐 대부분 이제 교통방송이다 보니까요.
<laughs> 예.
진짜 관심들이 많아서 <laughs> 아마 그런 것 같은데, 예, 예.
관심이 많죠. 자동차 이게 좀 시간을 조금 더 우리 김종인 감독하고 얘기해서 좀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예, 예, 그래요.
예.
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지금까지 한국폴리텍대학 자동차학과 교수 겸 애니카랜드 문학점 대표 고동원 자동차 명장과 함께 했습니다.